윤우야. 윤우.
눈이 안 맞네. 와! 와, 크다!
맛있겠다.
거북이다. 거북이. 나 좋아요.
우와. 야, 거북이 또 있다.
우와! 할머니 눈이 많네. 눈이 너무 많다.
곰치, 곰치.
우와, 곤유. 물고기.
다 잡아먹어 버리겠다.
아, 그래?
<laughs> 알았어. <laughs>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말래.
쟤는 누구지?
여기 밑에 봐봐. 새우가, 새우가 밑에 있어.
와, 새우. 새우나?
아, 이걸 갖고 왔어야 하는데. 너희는 봐. 이거 아빠가 찍어놓을 거야.
우와, 물고기.
너희들 나중에 보라고. 진짜 커.
누구? 누구? 뭐야? 우와. 우와.
아, 저기 봐, 저기. 수달이야, 수달. 여기 위에.
다 살아있는 건가 봐. 비쌀 것 같지 않아?
여기에서 이렇게 보는 거야.
이제 올라와. 아니, 나와야. 거기 아니야. 걸로 가는 거.
우와, 반짝반짝해.
아, 물고기 반짝거리는구나.
어, 반짝여.
껍데기.
어, 반짝반짝하지? 물고기가 반짝반짝해. 피라냐야, 피라냐, 오빠. 피라냐. 뭐, 물배.
어?
뱀 아니야, 뱀?
물배.
애기야?
애기다.
어, 애기들이다.
장어잖아, 장어.
아, 장어야? 더 보러 가자.
Platinum angelfish.
위에 봐봐.
위에 위에 봐, 위에 봐.
나와, 나와. 나 저기에서. 엄마 둘이네.
우와, 크다.
네, 크지?
야, 맛있겠다.
와, 이거 봐봐. 일로 일로 가, 거기 사진 찍어.
왜요?
가보자.
어디? 생기. 생기네요.
너무 이쁘지, 윤우야?
얘기 너무 새끼, 새끼.
아기, 아기 물.
아기 물고기야. Neon tetra. Black neon tetra.
여기 봐봐.
징그러워.
쏙 올라온다.
어, 너무
윤우야, 이리 와봐. 신기하지? 얘네 물고기들이다? 여기 쏙 들어갔어, 누가. 어, 쏙 들어갔어. 쏙 들, 어, 쑥 나온다.
누구?
가려워, 현아?
얘가 garden yellow.
저, 제 납작한 얘 둘이 싸우다가 얘가 얘가 약할 것 같아가지고 얘가 셀 것 같아가지고 들어갔는데 때를 기다려. 엄마?
어, 윤우야, 쏙, 얼굴 저기 쏙 내밀었어.
어디?
저기야, 저기에.
어디?
저쪽에.
어디?
밑에 봐봐.
어, 이제 어, 아이고.
이게 물고기야, 이게.
뭐가?
진짜 물고기래, 이거.
진짜 완전 돌같이 생겼다, 그지?
누구?
이게, 이게 이 물고기야, 이게.
봐봐. 여기 아까 나왔어.
얘 숨 쉬고 있는 거야, 그지? 아까 아가미가 움직였어.
응. 어, 어, 움직이지?
아가미 움직이는 거 봐.
잘 보면 움직여, 여기 혓바닥 움직여, 여기.
아가미, 아가미. 어머, 돌같이 생겼다, 너무너무.
그래서 stonefish야.
너무 신기하다. 너무 신기하다, 그지?
우와! 우와!
쏠 종.
아니, 메기네, 메기.
우와, 돌처럼 생겼다, 진짜. 이거만 들어간다, 들어간다. 유진이는 지금 내리고 싶어가지고.
우와, 길다, 길어.
아, 진짜.
겁나 기네.
리본이래, 리본이요? 오, 리본처럼 진짜 리본 체조하는 것 같아. 어머, 이거 쑥 나오는 거 봐. 어머, 어머.
우와.
와우.
어머, 웃기다. 입 벌리고 쑥 나오는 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귀여워?
잘 안 움직여. 얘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어디?
어, 얘 살아있어. 움직이는 거 보이지?
어, 얘는 무슨 물고기지?
얘는 써, 신뱅이.
말이야?
어, 봐봐! 어, 이거 봐.
있다. 어,
저것도 달려있네요.
어. 오빠, 오빠 사고 맡아. 내가 윤우 맡을게.
어, 알았어.
우와. 여기 이마트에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엄마 이제 다 봤어요.
이마트에서 이, 얘네 친구들 많이 봤는데.
엄마 이제 다 봤어요.
아, 얘 다 봤대, 사고 윤우.
엄마 이제 나는 다 봤어요. 어디? 어, 무지개. 어? 펭귄? 어디? 아, 여기도 성게 있다, 성게.
아, 사진 찍는데 가지 말고.
엄마 이제 다 봤어요.
안녕.
어, 안녕, 펭귄아.
안녕. 엄마 여기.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진짜 싫어? 펭귄 수영하는데?
상어 올 때까지 기다려.
네.
상어 한 바퀴 돌아서 올 거야. 우와, 가오리다, 가오리.
우와.
어? 어, 물고기.
여기 봐봐. 여기 서서 봐봐, 서서.
어디?
저기, 저기, 저기. 크지? 엄청 크지?
어디?
여기, 여기, 여기.